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과자 할인 판매점에 갔다 왔는데 그 가게 이름이 캔디스토리예요. 그냥 세계과자 전문점이라고 있는데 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캔디스토리 이렇게 있고요. 세계 수입과자 전문점. 저는 총 8,500원치를 구매를 했어요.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이렇게 있고요. 일단 포핑쿠키니 하나에 6,000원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한 개만 샀어요. 제가 10,000원밖에 안 들고 가서 먼저 일단 제 친구 것도 맡겨놨는데 친구가 집에 들고 가서 동생한테 걸리면 다 털린다고 저한테 맡겼어요. <laughs> 내일 같이 먹으려고요. 일단 친구가 산 건 이렇게 3개고요. 도넛이고 이건 햄버거 젤리 아시죠? 그다음에 이거는 팀탐 맥시. 근데 제가 친구가 사가지고 가격을 잘 몰라요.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우마이봉. 우마이봉은 이렇게 세 가지를 샀어요. 아, 이게 초코 맛이 아닌가? 초코인가? 초코 아닌가? 이건 처음 보는 건데 이 두 개를 사봤습니다. 이게 초코죠? 초코, 초코. 아, 헐. 제가 초코인 줄 알고 두 개나 샀는데 맛없으면 어떡하지? 초코. 이거는 새로 봐서 처음 봐가지고 뭔가 알라딘 같은데 한번 사봤고요. 네, 다 일본어네요. 이렇게 하나에 300원이고요. 다음 이건 해바라기씨 300원 이렇게 있고요. 다음에 이거는 팡스타 큰 거 300원 이렇게 세트. 아, 누텔라. 누텔라 제가 진짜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팔아서 제가 샀습니다. 이게 이 조그만 게 700원이에요. 그 잼통이 큰 거는 그 뭐지? 6,800원인가? 아무튼 되게 비쌌는데 제가 이게 지금 중독이 될까 지금 걱정이 돼요. 그래도 일단 중독 안 되길 바라면서 한번 사봤습니다. 다음 마지막 믹스피자 포핑쿠키니에요. 이거는 꽤 됐는데 꽤는 아니지만 네, 요번 해에 새로 나온 포핑쿠키니죠. 요번 해가 아닌가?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6,000원이고요. 이게 조금 맛이 없다고 하지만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 이렇게 해서 캔디스토리 구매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